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운 일이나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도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며 웃을 수 있는 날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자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큰 운이 따르는 날이 아니므로 돈들 일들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이에요. 다양한 만남의 기회가 생기는 때이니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좋겠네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자신의 안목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되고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와 마음을 즐겁게 만드는 날이겠네요. 과거에 괴로웠던 문제들이 해결되고 마음의 부담이 덜어지는 것 같습니다. 조금의 노력으로도 행운이 가득한 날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로 복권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자주 있는 일이죠. 그러나 재무적인 부분에서 큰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금액으로 적은 투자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높은 기대와 집착보다는 현실적인 관점으로 자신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집중해보세요. 과도한 기대는 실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주변에 이미 호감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에 더 주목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좋은 소식이 들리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기분 좋은 날이에요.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생기면 주변의 일들도 순조롭게 풀릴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자신감이 생기고 당당해질 거예요. 금전운은 재물운이 좋은 날이니 로또나 투자에 도전하기 좋습니다. 특별한 계획 없이도 자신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미웠던 사람에게 점점 호감이 생기는 것은 참 신기한 일이죠. 아마도 그 사람을 다른 시각에서 보게 되면서 그동안 놓쳤던 면들을 발견한 게 아닐까 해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운이 힘을 보태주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즐거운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에 상응하는 이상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기회도 생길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조금 들뜬 기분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겠군요. 하지만 그 들뜬 기분 속에서도 신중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르고 성급한 판단보다는 차분하고 균형 잡힌 판단이 필요하겠죠. 애정운은 당신의 애정이 절정에 달해 결혼을 고려할 수 있을 때입니다. 이 사람과의 인연이 확고하게 느껴집니다. 또한 연인이 없는 경우에는 우연한 기회에 인연을 만날 수 있으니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한 번 좋은 일이 있은 후에 또 한 번 좋은 일이 생기는 더없이 좋은 날이에요. 당신의 노력과 성과가 인정받아 좋은 결과를 가져오거나 상사나 동료로부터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많은 기대 없이도 의외의 결과가 찾아올 수 있는 날이에요. 큰 기대는 오히려 실망을 가져올 수 있어요. 마음을 비우면 의외의 재물이 들어올 수 있고 잊고 있던 일로 인해 이익을 얻을 수도 있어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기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해낼 수 있는 것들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에게 너무 의지하면 자신의 의지나 독립성을 잃게 되고 상대방도 부담을 느끼며 멀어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몰두하고 있던 것에서 벗어나 기분 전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초반에는 어려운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날입니다. 꾸준한 노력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단순히 당장의 이익만을 쫓는 것은 시야를 제한하며 자신에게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자신감 있게 모든 상황을 판단하고 재물을 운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로또를 사실 때는 친구에게 선물하는 것이 좋아요. 애정운은 가벼운 이벤트를 계획해보세요. 예를 들어 가까운 여행을 떠나거나 상대방에게 당신이 즐겨하는 활동을 함께 하자고 제안해보세요. 이를 통해 상대방과의 유대감이 더 깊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지금은 침착한 행동이 중요한 순간이에요. 당신의 판단력과 일 처리 방식이 주목받게 될 거예요. 운이 상승하여 당신을 돕는 사건들이 이어질 거예요. 더 큰 성공을 위해 당신의 노력이 중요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소비 생활의 계획과 자제가 필요한 날로 보입니다. 충동 구매로 인해 손해를 보거나 후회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지갑이 텅 비어도 오늘은 긴축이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직접 의사를 표현하고 감동을 줘보세요. 상대방은 당신에게 집중하고 있을 거고 당신도 상대방의 반응에 민감해질 거예요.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을 키워나가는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의 하루일지라도 중요한 일들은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거예요. 피로나 스트레스 등으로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지만 이러한 상황들을 하나씩 해결해가는 자세를 갖고 나아가세요. 금전운은 일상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어 걱정할 필요가 없는 날입니다. 주변의 지지와 조언을 활용하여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처리에는 조금의 여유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다양한 만남의 기회가 있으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즐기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과정에서 서로를 알아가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새로운 일을 추진하기에 좋은 날이에요. 어떤 일을 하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전에 꾸준히 해온 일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계획하는데도 좋은 시기예요. 금전운은 재물이 크게 늘지는 않겠지만 노력하지 않아도 약간의 이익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더 큰 이익을 위해서는 약간의 노력과 욕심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당신의 사랑이 점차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가득한 하루입니다. 이제는 평소에 원하던 사람과의 만남으로 설레임이 가득할 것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행운이 당신을 찾아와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리는 때입니다. 지난 날의 걱정을 떨쳐버리고 어려움을 극복할 자신을 가지세요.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들을 다시 시작하고 예상치 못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성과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을 때는 잠시 멈춰보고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세요. 과도한 기대는 오히려 부담을 주니 현실적인 바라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새로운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당신의 생각과 마음을 잘 이해하는 것은 서로에게 깊게 알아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감정에도 민감해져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집중이 잘 되지 않는 날이지만 이를 망쳐버린 것은 아닙니다. 가끔은 마음이 허전하거나 씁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완벽한 집중을 바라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금전운은 너무 많은 것을 기대했거나 많은 투자를 했다면 기대에 못 미치는 수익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손해를 보지 않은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울 거예요. 애정운은 사랑에 대한 환상과 비교는 현실적인 관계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불필요한 기대와 외모 중심의 탐색보다는 내면을 중요시하고 노력해야 해요. 이상형을 유연하게 바꾸고 주변을 둘러보며 사랑의 기회를 열어보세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운이 좋아서 어떤 일을 시작해도 순조롭게 진행될 것 같네요. 작은 문제나 실수조차도 크게 터질 걱정이 없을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자세를 보이면 주위 사람들의 신뢰와 존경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기대감이 높은 하루입니다. 특히 좋은 꿈을 꾼 경우 더욱 그럴 것입니다. 지금까지 두려워했던 일에 다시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보를 충분히 검토한 후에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사랑하는 이와 함께 있는 순간은 특별히 부드럽고 아름다워요. 특별한 활동 없이도 서로 마주 앉아만 있어도 서로의 애정이 깊어지고 있어요. 하루가 끝날 때 행복에 가득 찰 거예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